네, 안녕하십니까. 김우련 시인입니다. 음, 아, 오늘은 이 머리가 완전 메두사의 머리가 되고요. 어, 또, 에, 봄철 수분 관리가 안 됐는지 얼굴이 쭈글쭈글합니다. 아, 저도 뭐 이제 거의 육십 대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 나이를 실감하게 되네요. <clears throat> 근데 오늘 저한테 신나는 일이 생겼어요. 원래 어, 삼월 사일, 삼월 오일 도착한다고 했던 그 무엇이 삼월 사일로 하루 당겨졌다가 사월, 어, 일일, 에, 사월, 그, 그 식목일 날 도착한다고 했었는데 이게 좀 배송이 빨리 오늘 오게 됐는데요. 과연 무엇이 왔을까요? 네, 짜자잔. 어, 이것이 무엇일까요? 예, 눈치채셨을까요? 예, 이런 것입니다. 아, 딱 보니까, 어, 나 처음에 <laughs> 무슨 담배 한 보루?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실은 애플워치 식스입니다. 네, 제가 유독 애플 제품을 좀 그 뭐 하나라도 제가 좀 뭔가, 어, 앞서가는, 그리고 뭔가 좀 샤프하고, 어, 그, 좀 뭐, 뭐 외, 외국 제품을 선호해서가 아니라 하나 정도 갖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그게 애플, 에, 아이폰, 그리고, 에, 이번에는 한 벌써 애플을 쓴 지가 한 이십 년 만에, 어, 지금, 음, 애플워치 식스를 사게 됐습니다. 애플워치 뭐 삼, 사, 뭐 에스이도 아니고 바로 식스를 샀기 때문에 제가 좀 허접할 거는 같습니다만은 일단 개봉서부터 사용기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혈당 관리서부터 산소치, 그 다음에 그런 다양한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몰라서 못 쓰는 기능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수면 관리까지 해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하나하나 공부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동안 애플 에스이나 애플 파이브보다 크게, 어, 애플 포보다 뭐 크게 나아진 성이나 기능은 뭐 몇 가지 안 되는데요. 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뜯기 좋게 뭐 칼 들을 필요도 없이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를 어, 네. 역시 진화가 되고 있습니다. 오미. <laughs> 아, 나 이렇게 기뻐하면 안 되는데. 우와, 이렇게 있죠. 예. 워치. 예. 음. 저희도 이런 사실 뭐 장신구를 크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요. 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예. 음, 여기도 뜯기 좋게 여기도 이게 돼 있습니다. 이 태그을 뜯으면, 이 태그을 뜯으니까 이렇게 쫙. 오, 뜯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어, 뭔가 옷을 하나씩 벗는 느낌이랄까? 아, 네. 이렇게 되고 있어요. 점점 네, 건조되고 있는데요. 네. 박스도 잘 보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하드 케이스의 이 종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네. 짜자잔, 이제 드디어 벗겼습니다. 아, 우, 짠, 이렇게 됐습니다. 벗겼고요. 네, 뚜껑을 열어야 될 것 같습니다. 뚜껑, 오우, 보이시죠? 저도 이 골드를 샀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이 밴드를, 어, 제가 팔이더라고요. 칠, 뭐 칠과 팔 사이였는데 하나 작은 걸 사라고는 했는데 이게 또 너무 꽉 찌긴 거는 제가 싫어하니까 좀 그래 팔로 샀습니다. 드디어 뚜껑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이었네요. 어, 이건 줄이었, 이거는 밴드였습니다. 제가 밴드는 플럼, 예, 플럼 색깔로, 예, 그, 그, 벨트가 없는, 그러니까, 그, 링으로 되어 있는 걸 샀어요. 링입니다. 이건 링. 어, 이것도 어디 여는 데가 있을 것 같은데, 예, plum solo loop라고 써져 있네요. Plum solo loop. 이 플럼 자주빛, 이 진 자주빛 이 색깔이, 음, 뭔지 제 피 색깔을 닮았다고 할까요? 그래서, 어, 피가 땡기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게 됐습니다. 모든 곳이 다 이렇게, 예, 박, 언박싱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도 돼 있습니다. 여기도. 음. 끈을 잡아 당기면 열립니다. 아, 열었고요. 열었는데, 아, 틈이, 틈이 잘, 아, 예, 열었습니다. 예, 짠. 아, 열었습니다. 이렇게 어, 설명서가 있는데요. 아, 어, 한글은 없고 중국어, 영어, 일본어 돼 있는데요. 예, 에스파냐 뭐 근데 한국말이 없어 좀 섭섭하네요. 예. 아, 여기에도 역시 한국말은 없습니다. 요렇게 차라고, 어, 이 순서가 적혀져 있는 것 같아요. 옆에가 끼고, 예, 당겨갖고, 어, 착용하는, 어, 양쪽을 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같이 생겼는데요. 아무튼 안에를 보겠습니다. 우후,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쪽은 쿠션이 있네요. 어, 그래서, 어, 어, 굉장히 이, 이게, 아, 어우, 이렇게 잡아당기니까 나와요, 나와요. 네, 나왔습니다. 어, 신축성이, 예, 있어요. 신축성이. 아, 이렇게 하니까 그 터틀 닌자 거북이, 닌자 거북이, 이, 이, 아, 널 잡고 말겠다. Catch me if you can. 팍팍팍팍. 예, 죄송합니다. 예, 이것도 양쪽을 뜯게 돼 있네요. 음. 예, 이렇게 뜯고, 아, 나 잘라버렸네. 예, 어차피, 아, 잘랐습니다. 잘라서, 아, 드디어 본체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예. 그, 어, 보고 말았습니다. <laughs> 보고 말았는데요. 우와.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 또 쿠션이 아주, 어, 잘 돼 있어요. 그게 구-, 해외 배송이더라고요. 어, 해외 직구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아, 닦는 거 아닐까? 아, 아, 여기는 한국말 있네요. 아, 충전을 할 때 뭐 사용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종이고요. 음, 뭐라고 쓰냐면 Design by Apple in California 이렇게 써져 있고요. 네, 이게 뭘까? 어, 이렇게. 어, 밴드 상자를 여십시오. 밴드를 애플워치에 연결하면 다음 단계를 따르십시오. 설명서네요. 설명서. 요거는 설명서고요. 일, 이, 삼 이렇게 충전하는 방법이 있고, 여기는 간단한 시계 케이스에 대한, 예, 설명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있고요. 예.
이, 이게, 아, 이게 뭐 다 각, 각 국별로 이 설명서가 이렇게 있는데요. 어, 여기는 한국말이 있습니다. 예, 드디어 한국말을 찾았어요. 세종대왕이 창제하신 우리의, 어, 한글. 없었으면 서울발 할 뻔했습니다. 요게 이제 충전기 같습니다. 충전하는 충전기고요. 이거 어떻게 쉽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아 빼야 될까? 음, 아무튼, 네, 이것도, 아, 이것도 어디 여는 데가, 아, 그렇죠. 열게 되어 있습니다. 열었습니다. 열었더니 이렇게 나오고요. 어, 어, 그래서 잡아 빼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충전하는, 예, 여기를 올려놓으면 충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충전이 됐습니다. 충전이 됐고요. 예, 드디어 마지막으로, 예, 시계입니다. 시계. 예, 시계. 어, 융단 같은 거에 쌓여져 있고요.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음. 아, 옆에서 잡아 빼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오씨, 쉽게 안 나오네. 어, 나왔다. 조금 힘들게 뺐는데요. 이거를 뺐습니다. 음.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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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여기가 이제 혈압 측정하고 하는 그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뺐으면 놓고요. 네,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현재는 충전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시계추를 옆에서 끼라고 그랬으니까 어느, 아, 이렇게 끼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딸깍하고 들어가네요. 네, 딸깍하고 들어가고 이쪽도, 네, 네, 꼈습니다. 드디어 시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완성이 되었고요. 네, 손목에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오, 생각보다 살짝, 어, 딱 좋네요. 네. 드디어 제 손목에 시계가, 예, 장착되었습니다. 음, 예, 충전만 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아자! 네. 아자. 네, 좋습니다.
네, 충전하는 방법 해서 충전한 다음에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묵직하고요. 어, 이거는, 어, 상시 엘이디가 켜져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어, 흔들거나 이렇게 돌려서 전원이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편리함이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어, 이쁘네요.
밴드 색깔은 어떤가요?
괜찮네요. 잘 어울리시네요.
골드하고, 어, 그죠?
음.
예.
다음에 한번 저 집에 주세요.
아. <laughs> 예. 음, 이렇게 됐습니다.